우와, 진짜 감각 있다. 제아의 고수 맞네요. 아, 제아의 천재인가? <laughs>
천재는 아니에요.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십 년 동안 마르고 닳도록 옷만 만들어서 뭐 남들보다 눈썰미 손재주가 좀 는 것뿐이에요.
어, 가식적인 겸손. 정말 얄밉. 어쨌든 디자인 실력 뛰어난 건 인정해요. 낙하산이 아닐 가능성도 인정. 앞으로의 내 경쟁자로 진짜 인정.
이 중에서 신제품 런칭쇼 메인 의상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설마. 진짜 좀 오바. 응? 오바.
어, 잠깐만. 세연 씨, 통화.
통화요?
우리 엄마요.
어?
아, 안녕하세요. 식사 초대요? 아,
저... 어머니, 전 차순이에요. 현준 씨 연수생 동기생이야. 어머니, 저도 식사 초대해주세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요, 잡채, 갈비찜, 소고기 묵국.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니, 어머, 어머니. 전화를 끊어버리셨어.
우리 엄마가 식탐 있는 여자를 제일 싫어하거든요.
식탐 있는 여자가 어쩌고.
어, 선희 언니. 뭐라고? 팀장님, 웅이한테 용돈으로 백만 원 주셨어요?
어.
웅이한테는 너무 큰 돈이에요.
난 웅이 나이 때 할아버지한테 청담동 건물 두 개 받았어.
팀장님 가만 보면 은근 자기 자랑하시더라.
자랑 아니고 진짜야.
언니가 마음은 너무 고마운데 너무 큰 돈이라서 받기 좀 그렇다고 계좌번호로 돌려드리고 싶대요.
어. 웅이도 동의했어?
백만 원이면 오백 원짜리 딱지 이천 개 살 수 있는 돈이지만 엄마가 그 돈 받으면 이모님께 신뢰하는 거라고 하니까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.
백만 원은 아동이 받기엔 큰 돈이라는 거지?
네.
아.